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십이 장입니다. 로마의 글라우디오 황제 때에 팔레스타인 지역에 큰 흉년이 듭니다. 이때 기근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는 부조, 즉 구제헌금을 하고 그 돈을 바나바와 사울 두 지도자의 손에 들려보냅니다. 바로 그때에 예루살렘 교회는 또 하나의 어려움을 맞게 되어 그것이 헤롯 아그립바 일 세에 의해서 야고보 사도가 순교당한 것입니다. 로마의 통치 아래서 이스라엘 지역은 황제에 의하여 임명된 왕이 세워졌는데 사도행전 십이 장에는 당시 로마의 황제 글라우디오와 친분이 있었던 헤롯 아그립바 일 세가 이스라엘 지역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요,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영아들을 죽였던 헤롯 대왕의 손자예요. 로마는 이렇게 이스라엘 지역에 왕도 세우고 동시에 총독도 보내어서 서로 견제하며 통치하도록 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헤롯 가문의 왕들은 명분이 없는 왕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다윗 왕과 그 후손들이 아닌 로마로부터 임명된 왕들이었으니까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유대인들의 환심 사기를 늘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찾은 방법이 유대인들에게 가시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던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잡아 죽이는 것이었죠. 그 대표로 지도자인 야고보 사도를 잡아 죽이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수제자 또 교회의 대표였거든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두 번째 순교 사건이 처음으로 사도가 순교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야고보를 처형하자 유대인들의 반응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그는 이참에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잡혀 옥에 갇혀요. 유대인의 중요한 명절인 무교절 기간이라 사형을 집행하지는 못하고 명절이 끝나면 곧바로 죽게 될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때 교회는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헤롯이 베드로를 잡아내려고 하는 전날에, 곧 사형이 집행되기 전날 밤에 하나님의 역사가 벌어집니다. 그것이 베드로가 주의 사자의 인도하심에 이끌려 옥 바깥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과정을 살펴보는 것은 참 재밌습니다. 베드로는요, 내일이 사형 집행 날인데 바로 그날 밤에 태연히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를 겹겹이 싸고 지키는 군인들은 한숨 자지 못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참 대조적이죠. 얼마나 깊게 잠을 자는지 주님의 사자가 와서 그의 옆구리를 쳐 깨워야 했어요. 또 파수하는 사람들을 지나 감옥 바깥으로 나올 때까지도 그는 비몽사몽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죽음이 바로 코앞인데 그게 베드로가 정말 예수님을 믿었던 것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는 자신이 살고 죽는 것도 헤롯 왕의 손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에 있음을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염려하지 않고 잠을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염려하지 않는 게 믿음입니다. 믿는 자는 염려하지 않는 자가 믿는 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염려하지 않고 사는 것인가요? 여기 베드로 사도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베드로가 초대교회 성도들이 말할 수 없는 박해 환난 가운데 있을 때 그들에게 편지 쓴 게 베드로 전서인데 그는 오 장 칠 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이요, 베드로 사도에게 염려가 안 일어났던 것이 아닙니다. 그도 염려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점에서는 우리와 같지요. 그런데 그가 달랐던 것은 베드로는 염려를 맡길 주님이 너무 분명히 보였던 것입니다. 내 염려를 맡으시고 나를 돌보시는 주님, 그 주님과의 친밀함이 베드로가 염려하지 않고 사는 비결이었던 거예요. 요즘 밤잠을 설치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 문제들로 사람들로 인해 잠도 잘 오지 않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의 염려를 기도 가운데 다 주님께 맡기십시오. 베드로와 같이 잠자는 것도 믿음으로 잘 수 있음을 여러분들도 다 경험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잠을 자는 동안에 오늘 본문에 보면 성도들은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다고 기록이 돼요. 성도들의 기도는 베드로는 잠을 잤어도 계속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과 위로를 줍니다. 여러분, 내가 오늘을 사는 것은요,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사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기도가 있기에 오늘 하루 그래도 버티며 견디며 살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나를 위한 기도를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주님이 쌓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는 감옥에서 풀려나요. 주의 사자가 그를 이끌고 나가시죠. 그래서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는 마가 요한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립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위해 기도하던 성도들은요, 베드로가 풀려날 것에 대한 확고한 믿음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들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막상 베드로가 풀려나서 기도하는 곳에 찾아오자 그것을 믿지 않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로데라는 한 여자아이가 나와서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났음을 알렸지요.
그런데 어른들은 기도하면서도 도무지 믿지 않는 겁니다. 그들은 오히려 로데를 향하여 너 미쳤구나 라고 꾸중합니다. 그리고 결국 직접 베드로를 보고서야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읽을 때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한편으로는 정겹기도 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용사라고 했던 그들도 우리와 비슷한 수준의 신앙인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큰 도전을 하나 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기도가 도무지 응답될 기도가 아닌 것 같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 치 앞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갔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사도행전에 담긴 초대교회 성도들의 능력의 기도라는 것이 저는 오늘 붙잡아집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것, 그것이 기도의 가장 큰 능력입니다. 강력한 기도자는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바로 강력한 기도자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강력한 기도자들로 여러분 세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온 것을 뒤늦게 알고 감옥을 지키던 군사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옵니다. 그곳에서 그는 무역 전쟁 중이던 두로와 시돈 사람들 앞에서 연설을 합니다. 당시 헤롯은 자기가 관할하는 지역에 나는 곡물을 두로와 시돈에 수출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었어요. 이 일로 두로와 시돈은 헤롯의 환심을 사고 관계를 개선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헤롯이 연설할 때 그들은 과장된 반응을 한 거예요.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여기서 백성들은 유대 백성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은 절대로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을 신이라고 호칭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백성들은 두로와 시돈에서 올라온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헤롯은 백성들이 외치는 소리를 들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돌이켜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하나님으로 높이는 그 상황을 즐깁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그냥 두지 않으셔요. 결국 헤롯은 벌레에 먹혀 죽게 됩니다. 참 재밌게도 성경은 벌레에 먹혀 죽은 세상 권력자 헤롯 이야기 다음에 바로 이어지는 구절로 다음과 같은 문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인 걸까요?
성경은 세상 권력자 헤롯의 결론과 세상에서 핍박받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성도들의 결론이 어떻게 극명하게 갈라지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땅히 서야 할 자리가 어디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헤롯의 길이 아니라 그리스도인 성도의 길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